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띠별 운세 천구백육십 년 쥐띠 어, 한번 운세 한번 봐주시죠.
낙랑궁입니다. 네.
올 여름.
이 띠들이 생각보다 삼재가 들었거든요. 그런데 띠, 사실상 악삼재는 아닌데 재테크라든가 아니면 어떤 거에 투자 아니면은 뭐 문서 정리, 이제 매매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게 쉽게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아우, 대리 어떻게 보면은 뭐 코로나에 여파 있다 그걸 떠나서 내 운 자체가 그렇게 해운년이 들어오는 해운년들이 나쁘지 않은데 계속 치고 있어. 그래서 뭔가 결과는 없는데 노력만 죽기 살기로 하고 있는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자식이 내가 뭘 원하는데 우리 자식이 그걸 시험을 친다든가 아니면 무엇을 한다든가, 근데 그것도 결과를 못 보는 상황이거든. 그래서 올해는 매매 또 어, 쉽게 말하자면 내가 재테크, 금전 투자를 했는데도 큰 재미를 못 보는 해예요. 특히 또 이 상반기에는 뭔가 매우 어, 결과가 없는 노력만 계속 해야지 되는 상황이거든. 그래서 하반기는 또 하반기에 제가 낼 수 있으면 하고요. 상반기라는 거는 뭐 양력 칠월 전까지를 말씀하시는 거니까 좋은 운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매사에 내가 에너지만 쏟게 되고 결과는 좋지 않다. 뭐 내가 문서를 잡으려고 그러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대출이 안 된다든가, 또 나는 문서를 팔고 어디로 이사 가고 싶은데 이사 갈 곳은 마음에 드는 곳이 있지만 이 집이 팔리지 않아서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꼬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재팔난이라는 걸 지금 겪어야지 돼. 그리고 집안에, 특히 또 집안에 환자가 발생을 해서 생각지도 않게 또 어, 부모님 몸상을 이라든지 주변의 어떤 상황에 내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상문 소식을 들을 겁니다. 그래서 되게 주의해야 되는 해운년이다, 임인년은. 그러니까 그걸 고려하세요. 왜냐면 돈도 되게 많이 나가야지 되고 정리를 많이 해야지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본인이 기도라든가 어떤 의식이 필요하니까 어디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 집에 가서 의뢰를 하고, 또 그렇지 않고는 새로운 인연에 닿는 어떤 전문가의 그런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조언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좋은 운은 아닙니다. 굉장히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런 운이야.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관재라든가 뭐 그래서 관재는 크게 치고 들어오지 않아. 아, 근데 대신에 뭔가 해결해야 되는 것들이 계속 실타래 엮이듯이 엮여. 그러면 이제 사람이 이제 어떻게 돼? 좌절하게 되겠죠. 그래서 용기 내시고 전문가의 조언을 조금 받으시고 상승하세요. 감사합니다.